입지 조건과 교통 환경이 우수한 곳일수록 주택시장의 공급가를 낮추는 것은 실질적으로 매우 어려운 일인데요. 사통팔달의 미래 가치가 높은 역세권임에도 불구하고 파격적인 혁신가를 약속한 친환경 아파트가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바로 인천이 보장한 미추홀구 인하대역 도보거리에 위치한 인하대역 반도유보라 라센티움인데요. 역대급 파격 공급가를 앞세운 인하대역 라센티움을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용현동 610-235번지 일대에 들어서는 공동주택 인하대역 라센티움은 지하 3층, 지상 29층, 8개 동에 총 763세대가 마련되며 법정 주차 대수인 770세대를 훨씬 상회하는 총 928대의 여유로운 주차 공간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특히나 당사업지는 가장 인기 있는 중소형 평형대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59제곱미터 A, B, C 타입과 84제곱미터의 총 4가지 타입으로 나뉘어져 높은 선호도와 다양성을 고객 여러분에게 선사합니다. 인천 미추홀구의 중심이자 역대급 변화의 시작점인 인하대역 반도유보라 라센티움만의 6가지 혁신 포인트, 함께 하나씩 살펴볼까요? 혁신 포인트 그 첫 번째, 도보거리 역세권. 인하대역 반도유보라 라센티움은 지하철과 자가용의 입체 교통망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가용의 경우 도화 IC와 학인 JC의 접근이 쉽고 지하철은 1, 4호선이 연계되어 4개 노선으로 환승이 편리한 인하대역이 도보 10분 거리에, 수인선 숭의역은 불과 800m 거리에 위치해 역세권 프리미엄을 제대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한 2026년 완공 예정인 인천대로 고속화도로 사업으로 인해 논스톱 교통이 구축되면 인천의 사통팔달이 될 미추홀의 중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혁신 포인트 두 번째, 안전한 도보통학. 용현초등학교가 130m, 용현여중과 용현중학교가 650m 이내에 위치하며 정석항공과학고, 인하대 사범대학 부속 중고등학교, 인항고가 모두 2km 내외에 있어 뛰어난 교육 환경을 자랑합니다. 혁신 포인트 세 번째, 다양한 테마공원. 자연환경도 매우 우수한데요. 단지 바로 앞에 위치한 다양한 테마공원은 입주민들의 힐링 라이프를 실현하는 데 손색이 없습니다. 혁신 포인트 네 번째, 풍부한 생활 인프라.
단지 근거리에 위치한 홈플러스와 CGV타워, 인하대병원, 현대유비스병원, 행정복지센터는 물론 용현시장과 인하문화의 거리, 물텀벙 특화 음식거리가 반경 1.5km 내에 모두 위치해 있어 우수한 생활 인프라를 보장합니다. 혁신 포인트 다섯 번째, 미래가치 확정 특구. 인천발 KTX와 SBRT의 개발 완료가 2025년 예정된 것을 시작으로 인천 뮤지엄파크와 CGV, 시티필드로 구축되는 문화 인프라 확장과 더불어 도시재생 뉴딜 사업과 인천 항만 개발까지 미래가 보장되는 다양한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혁신 포인트의 마지막 여섯 번째, 비교 불가 파격가. 3.3제곱미터당 1,100만 원대부터의 파격적인 공급가로 인해 높은 프리미엄이 예상됩니다. 내 집 마련과 시세 차익을 동시에 누릴 단 한 번의 기회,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희 인하대역 라센티움 아파트는 총 8개 동에 지하 3층부터 지상 29층까지 들어가는 763세대의 명품 아파트입니다. 수인선 인하대역과 숭의역이 위치하고 있어 도보로 출퇴근이 가능한 역세권 아파트로도 입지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특히 단지 주변에는 용현초등학교, 인항고, 인하대, 연세대 등 명품 학군이 위치하고 있어 교육 환경으로도 입지가 굉장히 훌륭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인하대역 반도 유보라 라센티움만의 6가지 혁신 포인트를 함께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단지 내부 모습과 거주 공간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동간 거리를 최대한 확보해 세대원 간 사생활이 노출되지 않도록 한 것은 기본, 전 가구 남향 위주로 설계되어 통풍과 채광이 매우 우수한 환경을 자랑합니다. 입주민들을 위한 고품격 커뮤니티 시설도 돋보이는데요. 실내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센터와 같은 취미생활 공간, 자녀들의 교육을 위한 독서실과 도서관, 그리고 경로당과 보육시설 등 다양한 시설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포베이 판상형 구조와 타워형 구조의 특화 설계가 적용된 인하대역 반도유보라 라센티움의 거주 공간 함께 살펴볼까요? 넓게 확보된 신발장과 팬트리의 우수한 공간 효율을 시작으로 밝고 모던한 톤의 인테리어로 꾸며진 내부로 이어지는데요. 주방과 연결되어 탁 트인 개방감과 조망권은 물론 판상형 구조답게 채광과 통풍이 확보된 쾌적함을 갖췄습니다. 주방은 주부들의 동선을 고려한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생활 공간과 주방 공간을 자연스럽게 분리한 아일랜드 식탁, 그리고 넉넉한 수납 공간과 탁월한 환기 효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부부만의 공간인 안방은 아늑하고 따뜻하게 꾸며져 있는데요. 넉넉한 수납 공간과 드레스룸이 배치될 예정입니다. 자녀들이 사용하는 방은 생활 공간과 거리를 둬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하고 학습에 집중을 돕기 위한 구조를 갖췄습니다. 또한 별도의 붙박이장이 제공됩니다. 이번에는 인하대역 반도 유보라 라센티움만의 프리미엄 혜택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프리미엄, 무공해 웰빙 시스템. 유해물질 발생을 억제하기 위해 벽지와 바닥재 등을 친환경 자재로 시공했습니다. 첨단 광촉매 기술로 미세먼지와 바이러스 세균을 제거하는 것은 물론 오염된 공기를 배출하고 신선한 공기를 공급하도록 설계했습니다. 또한 욕실의 배수음과 층간소음을 저감해 조용하고 안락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습니다. 두 번째 프리미엄, 에너지 절감 시스템. 가전제품의 대기 전력을 차단해 불필요한 전력 낭비를 막는 것은 기본. 각 세대별로 디지털 온도 조절기가 설치돼 적정 온도를 제어합니다. LED 센서가 적용된 조명 제어 시스템이 에너지 소비를 낮추는 것은 물론 로이유리 이중창 시공으로 단열 성능을 끌어올려 에너지 절감 효과를 극대화했습니다. 세 번째 프리미엄은 풀옵션 가전제품인데요. 입주민들을 위해 파격적인 공급가와 더불어 가전제품을 무상으로 제공합니다. 김치냉장고는 물론이고 에어드레서와 식기세척기를 포함해 총 2천만 원 상당의 고품격 가전제품을 받게 되는 특별한 혜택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인하대역 반도 유보라 라센티움만의 혁신 포인트와 내부 모습, 타입별 특장점, 그리고 세 가지 프리미엄 혜택까지 만나보셨습니다. 인하대역 반도 유보라 라센티움만의 파격적인 혁신가와 성공적인 미래 가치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홍보관을 방문하셔서 자세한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눈 높은 분양 정보만을 소개해드리는 이분양 현장 리포트였습니다.